가치의 하루. 친애하는 당신에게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가치를 소중하게 여겼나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그 선택 속에 우리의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 가치 있는 삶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매 순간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요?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추구하는 가장 근본적인 가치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더 깊은 곳에서 오는 충만함, 나 자신에게 솔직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을 쌓아가는 것. 당신에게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요? 오늘 당신은 그 행복을 위해 어떤 선택을 했나요? 선택과 우선순위는 우리의 가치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기에 우리는 늘 선택을 해야 하고 그 선택이 결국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당신이 오늘 최우선으로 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당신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인가요? 타인과의 연결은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공감할 때 더욱 깊어집니다. 오늘 당신은 누구와 가치를 나누었나요? 당신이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혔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고 그것을 실천하는 하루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도 당신의 가치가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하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 당신의 벗.